함수가 있고요. 한 번 미분, 두 번 미분, 대입해서 a, b를 물어봤습니다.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x 미분하면 그냥 그대로 뒤에 거 적어주고 더하기 뒤에 거를 미분하면은요, 이의 머시기 그대로 써주고 다시 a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머시기를 미분한 거죠. 그럼 간단히 해봤더니 이의 에이엑스 승 더하기 b로 묶어주고요. 남는 건 일 더하기 에이엑스가 되네요. 또 한 번 더 미분해 볼게요. 이계도, 이계도가 쓰이더라. 얘를 미분하면은요, 이의 머시기, 머시기 미분한 거 써주고요. 일단 뒤에 있는 거 그대로 붙여줍니다. 그리고 앞에 거 그대로 써놓은 상태에서 뒤에 거 미분 a가 되는 거죠. 근데 또 묶을 수가 있는데요. a도 있네요. a도 같이 묶어주겠습니다. a도 있고 이에 에이엑스 플러스 b도 있다. 다 묶고 나니까 앞에는 에이엑스 더하기 일이고 여기는 일이 남으니까 에이엑스 더하기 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얘가 prime, 얘는 double prime 되거든요. 거기다 영을 집어넣은 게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바로 그냥 영을 집어넣도록 할게요. 영을 집어넣으면은 이의 b승 곱하기 일이 일이다. 이의 b승이 일이란 얘기네요. 그럼 b는 영인가 보다. 따라서 b는 영이 나왔고 얘도 영을 집어넣어 보려는데 영을 집어넣었더니만 a 곱하기 이의 b승 거기다가 두 배를 하면은 그게 이라고 하네요. 근데 얘가 일이었단 말입니다. 얘가 일이니까요. 그냥 a 곱하기 이가 이니까 a도 일이 되는 모양입니다. 따라서 a는 일이고 b는 영이다. 가 정답이 되겠네.